빨리 반대 빨리 오픈! 아 이거 패스 진짜 이거. 네! 야!
진성 크게 얘기해!
야 종우! 석주형이랑 석주형이랑 지훈이 형.
저 욱진이 라인에서 네가 살려줘야 되는데 찬스가 됐을 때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나가야 돼. 이제 눈이 맞으면 좁혀가 좁혀가 상우야 좁혀가 너한테 온다. 상우 상우 좁혀.
아 옆에 줘 그냥.
형조 야 형조 넣어야 돼. 승우 형조 승우.
거짓말 좀 치지 마. 태평 유나이티드 십 번이지.
거기서는 구 번에서 십 번 왔다.
거기서는
아니 야 왕이야 그냥 왕.
여기서 진목이는 법안이야.
너무 짜증 존나네 애들한테. 야. 얘 또래 애들 많거든. 짜증 존나네.
힘든 에서는 그냥 법안인데 거기 가면은 기사로 거야.
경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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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매.
태평 유나이티드에서는
경매. 이면
몇 번이야? 구십일 번? 구십일 번? 형, 키 백구십일 아니야?
유민아.